트럼프가 사 년이 이제 마지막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한 스텝 더 들어가 보면 한 이 년 정도밖에 남지 않은 거거든요.
네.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이제 천연가스 생산 확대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그 미국에서 수입하는 그런 LNG 가격도 이제 떨어질 수가 있겠고요. 이제 LNG 운반선 요런 쪽에서는 아마 우리 조선업계에 좀 긍정적인 영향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에너지 시장 불안정성이 또 심화될 그런 가능성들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대비할 필요는 있겠다.
음. 굉장히 좀 트럼프 시대의 에너지 굉장히 복잡하게 느껴지는데 딱 일월 이십일 날 취임하고 나면 일단 좀 에너지 정책 측면에서 뭐 어떤 모습이 펼쳐질지, 한국에 어떤 상황이 나타날지 조금 이제 그리시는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초기에 예상할 수 있는 것들 어떤 것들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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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뭐 대표적인 거는 뭐 이게 이제 원론적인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본인이 이제 대선 후보로서 얘기했던 그런 공약, 이제 원유나 생산가, 그 천연가스 생산 확대하겠다.
네. 음.
그 연방 토지에서 그 뭐 석유 시추 이런 것들 바이든 행정부에서 금지했는데 이거 다시 예전으로 돌리겠다.
음.
뭐 북극 뭐 야생 국립보호구역 뭐 이, 이 여기서도 이제 다시 또 석유 시추할 수 있게 재개하겠다. 이런 부분들 이제 행정명령으로 다시 이제 뭐 취임 첫날부터 뭐 얘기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뭐 그 외에도 뭐 꼭 이제 에너지 정책이 아니더라도 그런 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뭐 보편관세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취임 첫날에 뭔가 그 본인이 다시 돌아왔다는 그런 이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뭔가 센 좀 발언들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네.
네.
엄청 셀 거다. 이거는 많이, 많이 좀 짐작하고 있는데 도대체 얼마나 셀지.
<laughs> 네.
그 강한 발언을 내놓는 건 그래도 한 일 분기 정도에 많이 좀 국한되겠죠?
네. 음.
일 분기에 좀 흔들림을 지나가고 나면, 예.
네.
생각해보면 그렇게 전반적으로 뭐, 어, 재생에너지 쪽에 거대한 흐름이 크게 꺾이지도 않을 거고 이렇게 좀 기대를 해도 될까?
네. 그래서 앞서 이제 트럼프가 사 년이 이제 마지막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거기서 한 스텝 더 들어가 보면 한 이 년 정도밖에 남은, 남지 않은 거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제 이 년 뒤에 중간 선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간 선거는 현직 행정부한테 상당히 불리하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공화당이 상원과 하원의 이제 다수당을 다 가져가가지고 이제 레드 웨이브를 실현한 상황인데 이 년 뒤에 이제 중간 선거를 통해서 다수당을 다 뺏기게 되면 트럼프가 추진하고자 하는 그런 정책 동력이 확 떨어지게 되고 바로 이제 레임덕 회기로 넘어가는 그런 수순이 되기 때문에 한 이 년 정도만 조금 <laughs> 버티게 되면 그 다시 이제 트럼프 이전에 뭔가 그런 그 우리가 가졌던 그런 희망들 이런 부분들을 다시 좀 되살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생기지 않을까.
네. 음. <laughs> 아, 네. 음. 음.
예.
어.
그렇게 제 개인적으로 <laughs> 예, 예상하고 있습니다.
약간 트럼프를 계승하는 사람 쪽으로 이 다음이 갈 것 같다.
네.
그러면은 그때는 진짜 어떤 굉장히 다른 흐름이 굳어지게 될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럴 수 있죠. 예, 사실은 공화당이 그런 이제 정당은 아니었는데 거의 이제 트럼프의 사당화가 거의 됐다.
네. 음.
이런 식으로 지금 뭐 분위기가 이제 형성이 되고 있고 그래서 이제 트럼프로 이을 제이의 트럼프가 누가 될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초미의 관심사고 그리고 이제 올해 그 작년 이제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을 통해서 민주당이 좀 간과했던 부분들, 그러니까 이제 정책적으로는 방향이 맞을 수는 있지만 뭐 친환경 전환이라든지 그런 민주당이 얘기하는 뭐 임신 중절권 반대, 낙태 그 아 낙태권 찬성이나 뭐 요런 것들이 이게 일반 대중들한테는 그렇게 와닿지 않는 그런 그 이슈들이었다.
음.
실제로 이제 먹고 살기가 좀 힘든 인플레이션이 막 치솟고 이런 상황에서 그런 이제 정치적인 가치들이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
네. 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마 민주당 내에서 상당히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트럼프도 트럼프인데 예를 들면 트럼프가 아, 이 사람과 같이 뛰어야겠다라고 고른 밴스라든가 뭐 약간 그 강경한 그쪽 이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네네.
실제로 미국 내에서 인기라고 해야 되나?
네.
이미지 어떻게 보세요?
뭐 이제 아주 강경파들, 뭐 소위 이제 프리덤 코커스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극우 쪽에 그런 이제 그 정치 세력들은 사실 이제 미국 내에서 그렇게까지 뭐 선호되는 그런 그룹은 아닌데 이게 트럼프의 효과가 좀 있지 않나.
네. 음. 음. 음.
그리고 사실 지금 같은 경우는 현 시점에서는 사실 트럼프와 이제 또 프리덤 코커스가 약간은 좀 어긋나는 그런 스탠스를 보이기도 해요.
음.
그래서 트럼프는 지금 감세를 상당히 주장하고 있거든요.
네.
본인의 일기 행정부 때 그 감세 및 일자리법이라는 상당히 큰 세제 개혁을 단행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연장해야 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어서 그거 이제 의회에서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지금 하원 같은 경우에는 그 공화당과 민주당 간의 의석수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부 의원이라도 이탈표가 생기게 되면 트럼프가 원하는 이제 법안을 통과시킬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생겨서 그 거기에 이제 프리덤 코커스가 들어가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지금 연방 그렇죠.
이탈할 수 있는 표 중에. 네.
이제 미 연방 정부 부채가 지금 계속 치솟고 있어서 프리덤 코커스는 이거는 잘못된 방향이다.
음.
부채 계속 줄여야 되고 연방 부채 한도를 이제 그, 예, 둬야 되고 그 상한을 계속 둬야 되는, 예, 이런 부분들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트럼프가 추구하는 방향과는 맞지 않거든요.
두는, 예, 예, 유지해야 되고, 예.
그래서 엇박자가 조금씩 이제 나고 있는 부분들, 그거는 저는 최근에 좀 흥미롭게 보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음.
예.
그럼 생각보다 지금 완전 트럼프가 뭐 의원이 문이 다 장악하고 엄청난 권력으로 이제 백악관에 입성할 거라는 게 대부분 갖고 있는 시각이었는데 사실 조금 조금씩 벌써 반란의 조짐도 보인다.
네. 조금씩 그 예기치 못한 그런 이제 변수들이 생기고 있는 거죠.
네.
예.
음.
바이든 행정부 시기에 친환경 전환 그렇게 강조하긴 했는데 실제 이제 원유나 천연가스 생산량 이런 추이를 보면은 오히려 트럼프 일기 행정부보다 더 늘어난 측면들이 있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 일부 이제 환경 그 보호주의자들이 과연 바이든 행정부가 친환경 전환을 한 게 맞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비판한 것들도 있고.
네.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바이든 행정부도 친환경 전환을 강조하긴 했지만 결국에 그 뭐 재생에너지뿐만이 아니라 그런 전통적인 화석 연료 쪽에서도 미국의 에너지 리더십 이걸 이제 가져가고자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작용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이미 미국은 세계 최대 원유 생산국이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말씀하신 대로 이제 말하자면 뒤로 <laughs> 화석연료 생산도 늘렸다.
네.
바이든 행정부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유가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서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유, 뭐 기름과 가스 생산을 더 많이 해서 얼마나 더 떨어뜨릴 수 있을까? 만약에 정말 이제 뭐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해야 된다 이런 대의 명분을 다 치우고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것만 봐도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음, 네.
이미 워낙 많이 뽑아내고 있으니까요.
네. 음, 뭐 실제로 이제 미국이 그 셰일가스 혁명을 통해 가지고 이제 원유 생산 뭐 일 위를 하고 있지만 그 이제 국제 유가라는 게 사실은 이제 예측 불가능성이 크고 이게 뭐 미국만의 그 원유 생산량으로 결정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오펙 같은 이제 그쪽에 뭐 감산 결정이나 이런 것들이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뭐 트럼프가 뭐 원유를 이제 무작정 엄청 뽑는다고 해서 그게 유가를 완전히 떨어뜨릴 거다 뭐 이렇게 예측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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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거는 이제 다른 국가들과의 그런 그 영향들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트럼프 당선인이 백악관 들어가자마자 우리나라에 대해서도 뭔가 좀 얘기를 할 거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서도 특히 이제 우리가 미국에서 벌어들이는 무역 흑자를 줄이려면 미국에서 뭘 사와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에너지 얘기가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뭐 그 사실 LNG 얘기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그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그런 주요 오 대 품목 안에 또 들어가는 이제 그 품목이기도 하고.
네. 음. 아, 지금도 미국에서 사들이는 엘엔지가 그렇게 양이 많은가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어.
그 그래서 이제 트럼프 이기 행정부에서 이제 천연가스 생산 확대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그 미국에서 수입하는 그런 엘엔지 가격도 이제 떨어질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이제 덩달아서 그 그런 엘엔지 운반선 뭐 요런 이제 수요도 이제 상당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트럼프 당선이 사실 대선 결과 확정되고 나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통화를 하면서 음. 한국과 조선업 협력을 좀 강화하고 싶다 이런 부분들을 얘기한 그 그게 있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음. 우리나라 이제 그 선박 건조 능력이 상당히 이제 세계적으로 그, 그 경쟁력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엘엔지 운반선 요런 쪽에서는 아마 우리 조선업계에 좀 긍정적인 영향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기름도 많이 생산한다. 그리고 전기차 보조금이나 배터리 보조금도 생각보다는 덜 줄어들 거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정말? <laughs> 어떻게 예 전망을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유가가 기름이 싸지면 전기차는 아무래도 덜 팔릴 것 같긴 한데요.
네. 뭐 이제 보조금을 좀 줄이고 그 세액공제도 줄이고 그래서 전기차로 전환하는 부분을 조금 이제 속도를 늦추면서 미국이 전통적으로 강점이 있는 이제 내연기관차 이쪽에 대한 규제도 완화, 그러니까 연비 연비 기준을 뭐 완화한다든지 아니면 그런 이제 원유나 이런 부분을 생산을 확대해가지고 이제 그 유가를 떨어뜨린다든지 이런 부분의 그런 내연기관차를 좀 지원하는 그런 정책들도 상당히 이제 그 활발하게 펼칠 것으로 생각이 되거든요.
음. 네. 아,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는 이제 전기차로의 전환 속도는 조금 이제 늦춰지고 그 과거에 이제 내연차 위주의 그런 정책들이 좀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정책적인 환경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연방 정부 차원에서는 그렇게 하는데 사실 그 태평양 쪽에 약간 진보적인 주들이라든가 사람 많은 캘리포니아라든가 이런 데는 대놓고 트럼프가 아무리 그렇게 해도 우리는 전기차로 전환할 거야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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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거기도 조금 이 주정부들하고의 갈등이 빚어져서 제동이 걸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그렇죠. 이제 말씀하셨던 그런 대표적인 주들이 이제 캘리포니아 같은 주들이 이제 뭐 이천사십 년까지 뭐 전기차로 전환한다 뭐 이런 이제 계획들을 발표하고 있고 그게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도 사실 충돌을 많이 일으켰던 부분들이고요.
네.
근데 어, 뭐 아시다시피 이제 미국은 이제 연방 정부니까 이제 주정부가 뭐 자체적으로 이제 정책을 추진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아마 연방 정부가 그거를 이제 강제적으로 이렇게 그 그거 이제 강요하기는 좀 어려운 환경일 수 있고요.
네. 음. 네.
그런 부분들이 막 conflict이 생겼을 경우에는 뭐 행정소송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또 번질 그런 가능성들도 있기 때문에 아마 트럼프가 계속 이제 압력은 넣긴 하겠지만 그게 주정부 차원에서 그거를 그대로 이제 수용하지는 않을 것이다.
음.
예.
음.
기, 기존에 하, 했던 그런 정책들을 좀 꾸준하게 그 유지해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의 에너지 기업들이나 좀 에너지에 대해 민감한 업종들 이런 곳들이 좀 트럼프 시대에 어떻게 대비를 하는 게 필요할지 어떤 정책 제안을 좀 연구원에서 좀 하고 계신지 이렇게 좀 궁금한데요.
네. 뭐 이제 에너지 의존이 좀 높은 그런 산업들, 그런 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럼프의 이제 화석연료 산업 생산 확대 정책, 이게 상당히 좀 긍정적인 요인으로 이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은 좀 그, 그 수혜로 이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뭐 이제 에너지를 이제 수출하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결국에 이제 에너지 시장에 뭐 트럼프가 이제 에너지 생산을 확대함으로써 에너지 물가를 이제 잡겠다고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에너지 시장 그, 그 불안정성이 또 심화될 그런 가능성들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대비할 필요는 있겠다.
음.
오펙에서도 사실 트럼프의 그런 결정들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요.
네.
그런 것도 이제 국제 에너지 시장을 조금 그 가격적인 측면에서 변동성을 일으킬 수 있는 부분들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시나리오별로 조금 이렇게 대응 전략을 좀 마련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뭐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사실 트럼프가 이제 원유 생산을 확대하겠다고 하고 있지만 이 미국의 이제 원유라는 거는 이제 셰일가스 그 기반이잖아요.
네. 음.
그럼 셰일가스는 사실 그 원가 구조를 생각했을 때는 어느 정도 유가가 확보가 돼야지만이 그거가 경제성이 생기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무작정 이걸 셰일가스를 많이 뽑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유가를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하니까 그게 그 셰일가스 업종, 미국의 셰일가스 업종에서 바라는 바는 아닐 거예요.
네. 네.
예, 그거 이제 경제성을 생각했을 때는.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좀 그 계산해야 될 부분들이 좀 많을 것이다. 예, 미국 내부적으로도 그렇고, 그게 이제 그 오펙 같은 그런 이제 그 그 채널에서 뭐 고려하는 그런 부분들에도 상당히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서 그거를 이제 좀 상당히 좀 복잡한 말씀하신 그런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인플레이션 감축법 뭐 폐지한다라고까지 트럼프 당선인은 공언을 하긴 했지만 사실적으로는 현실적으로는 그게 폐지하는 게 쉽지도 않고 개정 정도가 될 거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사실 공화당 안에서도 이제 그 이익 이해관계를 따져봤을 때 이거 진짜 폐지되거나 하면은 손해가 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친환경 에너지 전환을 하는 쪽도 계속 이제 진도는 나갈 거다. <laughs> 이런 얘기도 하는데 어떻게 보세요?
음. 네. 뭐 말씀 그, 그 파- 판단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거의 정확한 것 같고요.
음.
그래서 트럼프가 사실 이제 그 정치적인 그런 레토릭, 뭐 뭔가 이제 본인의 이제 영향력을 좀 강하게 이제 이렇게 내보이기 위해서 아이알에이 전면 폐기를 주장을 했지만 이게 현실적으로는 그 아이알에이 그 재생에너지, 청정에너지 투자가 주로 이루어지는 지역들이 트럼프의 지지 기반, 그런 공화당 강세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뭐 세액공제를 많이 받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투자도 많이 받고 있고 일자리도 많이 창출되고 있고요.
네. 음.
만약에 아이알에이가 전면 폐기가 되면 그 부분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아마 지역구를 대표하는 그런 그 연방의 의원들이 그 아이알에이가 전면 폐기되는 그 법안에 찬성표를 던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전면 폐기는 어려울 것이고, 그럼 아이알에이 이제 세부 뭐 가이드라인이라고 하죠. 시행 규칙 같은 것들 조금 손볼 가능성이 있는데, 그마저도 저는 조금은 이제 약간은 회의적으로 보는 측면도 있어요.
음. 아.
이제 트럼프가 좀 문제시했던 그런 세부 시행 규칙 같은 것도 이제 전기차 세액공제 규정 이런 것들이었는데, 지금 그 트럼프랑 같이 이제 그 트럼프 이기 행정부에서 좀 같이 이제 손발을 맞추기로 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사실 테슬라 이제 씨이오다 보니까 이 전기차 세액공제를 이게 다시 이제 아이알에이 이전으로 돌린다라고 하면은 이게 그렇게 일론 머스크에게 그 득이 되는 그런 측면이 어- 없거든요.
네. 네네. 그쵸. 음.
그래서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그 내각 안에서도 조금 이제 견제하는 부분들도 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뭐 트럼프가 아이알에이 전면 폐기를 이제 주장했었지만 아마 그거보다는 훨씬 더 그 아주 좀 미세한 조정 그런 부분으로 좀 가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래서 생각보다는 여파가 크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가 자기는 어차피 테슬라가 좀 비싼 차니까 전기차 치고는 우리는 보조금 없어도 된다.
네네네. 네.
어차피 다른 싼 차들이랑 경쟁을 하는 게 문제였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자신감을 내비치기도 했거든요.
음, 네.
물론 테슬라 차도 비싸지겠지만 테슬라보다 원래 쌌던 차들이 이제 보조금을 못 받게 되는 거니까.
음, 네. 뭐 예를 들어서 중국산 전기차 같은 것들이 되겠죠.
네. 예, 근데 중국산 전기차 같은 경우는 미국 내에서 안 팔리니까 괜찮은데 뭐, 뭐 현대차나 <laughs> 예, 그런 차들은 그럴 수 있으니까.
그렇죠. 예. 음, 네네네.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보조금이 줄어드는 모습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그래서 아주 이제 미세하게 이제 조정을 하는, 그러니까 뭐 이게 아예 안 하게 되면은 트럼프는 이제 그거는 그 트럼프의 성향과는 맞지 않는 것 같고요.
예. 네. 예.
본인이 이제 얘기한 것을 어떻게 이제 뭐 조금은 이제 수정을 하면서 그걸 최대한 잘 포장을 하는 형태의 그런 뭔가 발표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또는 어, 지금 워낙 다 트럼프 당선인이 그동안 유세 기간이나 했던 것들을 보면 그냥 싫으면 미국으로 와.
네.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네네네.
싫으면 미국에 공장 지어. 관세가 싫으면 미국에 공장 지어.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네네네.
바이든 행정부 때보다 더 미국으로 와서 만들거나 미국에 투자를 한 데만 좀 더 보조금이 노골적으로 쏠리는, 뭐 지금도 그렇지만 그런 식의 개정이 조금 더 확대될 수 있지 않을까요? 부품이나 이런 것도 뭐 미국산 비중을 늘리라고 한다든가 그런, 그런 식의 개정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네네네. 충분히 그런 정책적인 이제 방향이 예상이 되고요.
네.
그리고 실제 내각에 지금 그 피터 나바로라는 백악관의 이제 무역 그 무역 분야 이제 선임 고문이 내정이 됐는데 그 사람이 이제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백악관 무역 제조업 정책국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그 사람의 이제 기, 기본적인 기조 자체가 해외에서 생산하지 말고 다 미국으로 가져와라.
네.
예, 그리고 중국은 엄청 강하게 때려야 된다.
음.
이 두 가지가 사실 아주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기조거든요. 그게 트럼프의 기조와 정확하게 이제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트럼프는 이제 기본적으로 해외 기업들한테 보조금 주고 뭐 이럴 필요 없다. 관세 높이면은 당연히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생산하고 뭐 그렇게 하면은 굳이 보조금까지 줘가면서 우리가 투자를 유치할 필요가 없다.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기 행정부에서도 당연히 이제 미국 그 미국에서 이제 생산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강조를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꼭 첨단 산업, 그러니까 이제 뭐 배터리라든가 전기차라든가 반도체 같은 것뿐만이 아니라 좀 전반적으로 조금 더 그런 거죠. 다른 것들도.
전반적으로 그렇게 봐야 되겠죠.
네.
이제 바이든 행정부는 좀 더 그 이제 품목들을 좀 더 specific하게 이제 그 정한 측면들이 있거든요. 반도체라든지 뭐 배터리, 뭐 의약품이라든지 뭐 핵심 광물 뭐 이런 것들을 얘기했지만 트럼프는 좀 더 이제 그 더 이제 산업의 범위를 더 넓힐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전통적으로 이제 미국이 강했던 산업들 이제 뭐 자동차나 뭐 철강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훨씬 더 이제 미국으로 들어오라는 그런 요구를 더 강하게 할 수 있다.
음. 네. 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자동차만 봐도 우리 기업들 진짜 너무 까다롭네요. <laughs> 대미 수출 비중이 되게 큰데 어떤 식으로 대응하는 게 필요하다고 보세요?
이게 이제 앞서 말씀하셨던 그런 대미 무역 수지 흑자 문제랑도 연관이 되는데요. 사실 우리의 대미 그 수출 품목 일 위가 이제 자동차거든요.
네.
예. 그리고 무역 수지 흑자도 가장 많이 보고 있는 품목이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을 하게 되면 한국과의 통상 이슈에서는 아마 자동차를 이제 문제 삼을 가능성이 좀 높겠다. 그래서 뭐 이 자동차 분야의 이제 미국의 무역 수지, 그 대한국 무역 수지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뭐 관세 수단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여러 가지를 수단들이 이제 고려를 할 수가 있을 텐데, 뭐 제 생각에는 이게 자동차 자체로 접근을 하게 되면 좀 문제를 풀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 왜냐하면 미국 내에서 우리 차에 대한 그런 수요들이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이제 확보되는 측면들이 있어서 이게 우리가 흑자를 보고 싶어서 보는 것이 아니라 미국 사람들이 선택을 하고 그만큼 우리가 그, 그 미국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그런 브랜드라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그 자동차 자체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이제 다른 협상 카드들을 통해서 우리가 미국에 기여하는 부분, 뭐 경제적으로 기여하는 부분, 사실 이제 바이든 행정부 때 우리가 대미 투자를 상당히 많이 했잖아요.
네. 음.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트럼프를 좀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좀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태양광 산업도 워낙 저가인 중국산에 밀려서 그야말로 고사 상태로 몰렸다가 최근에 미국에 많이 진출을 하면서 지금 다시 좀 활로를 찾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이쪽은 역시 좀 타격이 있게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이제 앞서 이제 말씀드렸던 것과 이제 거의 궤를 같이 하는데요.
네네, 네.
이제 재생에너지 시장이 위축될 수밖에 없겠죠. 이제 아이알에이의 뭐 세액공제, 특히 이제 청정에너지 세액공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물론 지역구에서 수혜를 많이 받고 있기는 하지만 현 수준보다는 좀 더 줄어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재생에너지, 미국 재생에너지 시장 자체가 이제 위축될 수밖에 없는, 그러면 이제 우리의 한화큐셀이 대표적인 이제 태양광 기업인데 그 기존에 이제 투자했던 부분들에 상당히 좀 손실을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뭐 그렇다고 이게 그, 그 친환경 전환으로 가는 기조 자체가 아예 전면적으로 뒤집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기존에 하고 있는 그런 투자는 뭐 차질 없이 좀 진행을 하면서 좀 더 그 정책적이 정책적인 변화에 조금 그 영향을 받지 않고 그렇게 좀 추진해 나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음. 네. 음. 네.
그게 트럼프가 이번에 그 취임을 하고 나면 그 뒤는 없거든요.
음. 네.
앞서 이제 일기 행정부 때 사 년을 했기 때문에 팔 년이 최대라서, 예.
음. 음.
그래서 이 기 행정부가 끝나면 트럼프는 이제 그 역사 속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아마 그 다시 한번 뭐 친환경 전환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조들은 계속 유지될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은 뭐 그래도 재생에너지 시장의 여건이 그렇게까지 나빠지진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차질 없이 추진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미국 같은 경우 이제 그 지금 원전 시장 자체가 뭐 발전량이라든지 그런 용량 측면에서 상당히 좀 정체돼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대형 원전 같은 경우에 사실 뭐 그 건, 그 발전소 짓는데도 오래 걸리고 그런 경제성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트럼프도 이제 그런 부분들에 이제 착안을 해서 좀 빠르게 좀 낮은 비용으로 지을 수 있는 그런 에스엠알 이거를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소형 원전. 네.
그러면 그게 이제 시공 그 뭐 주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상당히 이제 단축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뭐 대표적으로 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그런 이제 원전 기업들이 미국의 뭐 누스케일 파워사 뭐 그런 이런 이제 원전 기업들이랑 협력을 했을 경우에는 좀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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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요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뭐 시장 측면 봐야 된다고 하셨는데 지금 수요는 유럽이나 이런 데서는 확실히 좀 늘어날 분위기인 거죠?
유럽은 그렇죠. 예, 예.
네.
친원전 쪽으로 가고 있고 뭐 이제 원전 같은 경우 미국 내에서도 사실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다 초당적으로 그 원전 산업을 이제 지원해야 된다는 그런 공감대가 있기 때문에 또 트럼프 이 기에서는 특히나 이제 에스엠알에 좀 더 그 초점을 맞춰서 그런 정책적인 그런 노력을 할 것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원전 업계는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사실은 이제 기후변화 대응도 어떻게 보면 이제 글로벌 리더십을 누가 가져가느냐 이게 또 중요한 측면인데 이제 트럼프 일기 때는 당연히 이제 미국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이제 신경 안 썼기 때문에 그러면 이유가 좀 더 이제 주도적으로 기후변화 대응에 이제 글로벌 리더십을 가져간다 이런 측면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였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다른 국가들도 뭐 트럼프만 저러지 우리는 그냥 국제사회가 가는 이제 방향으로 간다 이렇게 가, 갔는데 우리가 한번 이제 트럼프 일기를 경험을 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laughs> 이게 마냥 이제 그 우리는 다 줄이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미국이 그거 반대되는 방향으로 가게 되면 괜히 우리만 손해 보는 것이 아니냐.
네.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예, 이런 식의 이제 그런 분위기들이 형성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이유 같은 경우도 뭐 그 이유 집행위도 이제 새롭게 뭐 물론 이제 폰더라이엔 제이 기 체제로 가- 그대로 이제 유지가 됐지만 이제 의회 선거를 통해서 그 보수 쪽 이제 극우 쪽이 이제 조금씩 영향력을 확대하다 보니까 친환경 전환 쪽에도 조금씩 이제 그 힘이 빠지는 동력이 떨어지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 좀 관찰이 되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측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는 그 트럼프 일기 행정부 시기 그때 그 국제사회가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서 노력했던 그 정도의 그 분위기는 좀 유지되지 않을 것 같다. 예, 조금씩 약화되는 그런 모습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아, 국제적인 분위기가 좀 다르군요. 그러니까 일기 때는 뭐 트럼프는 그렇게 해도 우리는 도덕적으로 이걸 지키겠다 이런 모습이 조금 더 강했다면 이번에는 야 이거는 우리가 손해를 보는 거다라는 식의 분위기가 지금 벌써 유럽에서도 좀 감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이게 탄소 배출 감축을 위해서 상당히 이제 희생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기업들도 이제 그거를 위한 투자를 이제 새롭게 많이 해야 되고 그런 부분에 이제 상당히 이제 부담을 느껴왔었는데 그런 이제 그 의회 차원에서 그런 집행부 이쪽에 이제 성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 예전에 이제 친환경을 강조하던 그런 성향보다는 좀 더 그 조금씩 이제 속도를 조금씩 조절을 하는 그런 이제 구성으로 좀 바뀌어 갔기 때문에 아마 트럼프 이기가 추진하는 그런 정책적인 방향과 어느 정도는 조금 결을 좀 맞추면서 그 친환경 속도가 조금씩 이제 그 늦춰지는 그런 형태로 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음.